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촬영하는 현재 시간 일월 구일 화요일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역사적인 날을 디 마이너스 일 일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에스이씨의 승인이 하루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자, 지금 들썩들썩 이고 있거든요. 자, 비트코인이 지금 육천만 원을 돌파해서 지금 계속 나가고 있고요. 추가적인 에이티에이치 최고점을 따라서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엑스알피 엄청난 얘기를 지금 뿜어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엑스알피 이티에프 출시에 대해서 본격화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 본격화하는 중심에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진행 진두지휘하고 있는 대형 금융사, 자, 블랙록이라든지 피델리티와 같은 이런 대형 금융기관에서 또다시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진두지휘하고 그것에 대한 일정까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다 함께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네 시간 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강력한 지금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일단 지금 육천삼백만 원 돌파를 했거든요. 자, 강하게 지금 출발을 했고 여기 밑꼬리 길게 달린 것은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이 안 될 것이다라는 리포트가 나오면서 충격적인 얘기가 좀 돌았었죠. 그 뉴스가 아서에지에서 비트코인 가격 삼월 내 최대 사십 퍼센트 폭락할 것이다. 왜냐면 그가 얘기하는 거는 뭐 승인이나 이런 여부를 상관없이 승인이 되더라도 삼월 달에 큰 폭의 하락이 나올 것을 판단하고 있는 이유가 미국 은행 자체가 위기를 지금 맞이하고 있다는 거예요. 현재 금융시장에서 알알피라고 해서 역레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것이 유동성이 공급되고 있다면서 지금 현재 삼월 초 이후에는 알알피 잔고가 거의 바닥, 그러니까 은행이 준비해야 되는 준비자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바닥이 되면은 쉽게 얘기하면 이티에프가 너무 좋더라도 은행이 이것을 <laughs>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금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동성 경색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주식도 마찬가지겠지만 전통 자산들이 가격이 전체적으로 폭락을 하면서 다 내려간다는 거예요. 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삼, 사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을 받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서 리포트 하나가 맞죠? 매트릭스포트가 얘기했었죠. 매트릭스포트에서 이거 안 될 거야. 어, 부정적이야. 뭐 이런 얘기도 우리가 한 번쯤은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현재 시장에서는 승인을 거의 확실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승인을 위해서는 십구 비 서류와 십구 비 다시 사죠. 정확하게 에스 원 서류. 자, 이것은 증권거래소에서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에 대한 규율을 정하는 것이고요. 이것은 발행처 자체에 대한 규율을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순서는 십구 비 다시 사가 승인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에스 원의 검토가 들어가는 거군요. 이 두 가지, both 두 가지가 다 돼야지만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십구 비 다시가 시작되는 일정이 바로 일월 십일이에요. 당장 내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 원의 승인은 그 이후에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동시에 이루어질지 아니면 뭐 이 일이 걸지 삼 일이 걸지 이것은 아무도 알 수 없는 상황이에요. 아무튼 승인을 지금 거의 확실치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바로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제가 어 전에 한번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은데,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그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그 다음 버전으로 얘기가 나왔었던 게 제이피모건 체이스와 골드만삭스가 진두지휘할 아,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예, 이티에이치를 해야 되는데, 자, 다시 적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그렇죠? 그런데 비트코인은 파워라고 그랬어요. 피오더블유, 작업증명. 이것은 피오에스, 지분증명이죠. 자, 이것을 추종하는 코인이 있고 이더리움을 추종하는 코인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도지와 에이다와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뭐 이클이라든지, 최근에 이런 종목들이 지금 들썩들썩 있는 건, 이고 있는 거거든요. 반대로 여기도 마찬가지죠. 뭐 엑스알피라든지 솔라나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이더리움을 추종하는 종목들이에요. 자, 이런 종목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될 거라는 거죠. 지금 뭐 당장 앞에 서 있지만. 그리고 나서 이 밑에 있는 종목들도 자연스럽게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그런데 이것이 대해서 점점점 뭐 하고 있다? 구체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구체화되고 있다는 거. 자, 그래서 그 주체가 누구냐? 아, 블랙록, 반에크, 피델리티, 비트와이즈, 발키리, 뭐 다들 잘 아시는 암호화폐 이티에프 하겠다고 지금 뭐 난리 난 그런 동네예요. 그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일월 십일 날 마무리를 짓고 나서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해서 에스이씨와 함께 지금 런칭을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런칭을. 그러면 이티에프의 이 런칭에 대해서 언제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이내에 과연 제출을 할 것이냐? 그렇죠? 그 부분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서류 제출은 지금 사월 정도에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실제 런칭하는 부분, 실제 검토하고 진행되는 부분은 약 팔 개월 정도 지난 이천이십사 년도 말에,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도 이내에 엑스알피 이티에프도 역시 런칭을 준비하고 있다는 이 얘기가 좀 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돌아와서 정리를 하자면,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무난히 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곧바로 우리의 엑스알피 이티에프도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자, 이티에프의 진행을 통해서 몇 달러? 최소한 십 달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많은 엑스알피를 담아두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엑스알피 백 개씩 지금 airdrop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 개씩 지금 airdrop 무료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요. 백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제가 airdrop 백 개씩 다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뭐 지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구십 퍼센트 이상 승률을 맞추고 있는 그런 매매법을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에이에스티알 아스타 한번 보죠. 가볍게 우리가 또 수익을 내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지표 세팅을 잠깐 좀 해보겠습니다. 상대적 강도지수 클릭하시면, 자, 이런 아스타와 같은 종목들 제가 또 매매하는 방법들, 뭐 영상에서 뭐 얼마나 디테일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예, 이 밑에 있는 이 자리들, 자, 알에스아이 지표 하단선 매수 타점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상단선이 매도 타점 자리예요. 기계적으로 여러분들 그냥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주 간단해요. 자, 매도니까 파란색으로 좀 해볼게요. 자, 되셨죠? 바닥에서 사서 상단에서 정리 육 일 정도 걸렸고요. 사십육 퍼센트 수익. 그쵸?
추가적으로 조금 더 가져가 봅니다. 왜? 에스엠에이 이십팔 일선 세팅을 해주시고요. 이동평균선 에스엠에이 이십팔 일선 상단에 캔들이 놀고 있으면 못 먹어도 보다 고다 고다. 조금 더 진행하고 추가적인 상단 바로 이 선이 되겠죠. 이 선까지 끝까지 끌고 가시게 되면 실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십이 일 만에 수익을 이렇게 매매 타점 가져가는 거고요. 자, 이십팔 일선 이탈되고 나서는 매수 타점을 바라보는 거고 바로 또 매수 타점이 나왔죠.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끌고 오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상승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을 뭐하고 있다? 예, 즐기고 있다. 현재 삼십육 퍼센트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런 식의 매매법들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공유하고 있고요. 자, 아스타뿐만 아니라 지금 급등하고 있는 종목이 또 하나가 있으며 히든 종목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고-, 종목은 크레딧입니다. 크레딧 씨티씨, 심볼은 씨티씨예요. 씨티씨 크레딧 코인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바닥 잡았죠? 바닥 잡아서 이제 급등 지금 나오고 있죠? 예, 아예 제가 여기 표시를 좀 해놨어요. 이렇게 <laughs> 얼마까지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자, 지금 바닥 잡고 상승 준비하고 있고요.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매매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하고 있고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 매매법 지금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앞서 보여드린 매매법 세팅하는 하는 방법부터 해서 매매하는 방법들 좀 디테일하게 차근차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앞서 이야기 드린 크레딧 코인이 있죠. 그런 히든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거 한번 사보시라고. 왜냐면 아직 여러분들 저 백 퍼센트 다 못 믿으시잖아요. 그래서 이 오만 원 가지고 한번 그 종목들 진행해 보시고 진짜 괜찮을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는 종목들이니까요. 히든 종목들 매매 한번 해보시라고 투자지원금 오만 원 드릴 테니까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오만 원이나 또는 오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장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우리 내일 있을 비트코인 한번 지켜봅시다.